자기 자신이 뭔가를 잘했을 때 인정이 안 되고 내가 뭘 못하면 나한테 되게 가학적으로 아주 매몰차게 대하는 사람이 있어요. 자, 그러면 우리의 그런 비난, 자기 자신에 대한 비난하고 힘들 때 못한 거를 막 나무라는 거는 어디에서 배웠을까요? 부모님에게 제일 많이 왔겠죠. 우리가 그런 상황일 때 또는 가족이 그런 상황일 때 서로가 서로에게 어떻게 반응해 줬는지를 우린 봤을 거예요. 그리고 부모님이 나한테 그런 상황일 때 어떻게 대해 줬는지 보죠. 그러니 저는 좋은 것에 인간이 많이 노출되는 게 좋다고 봐요. 그래서 옛날 어른들 말씀은 틀린 게 없죠. 그래서 자꾸 좋은 거 보려고 하고 좋은 거 들으려고 하고 좋은 거 체험하려고 하고, 그래야지 그게 지금은 아니어도 쌓이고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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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쌓여서 자기 안에 어떤 소리를 만들어내는 게 확실합니다.